열정. 아니, 너무 예쁜 거야. 오랜만에 창밖 보니까.
맛있는데?
맛있어?
아, 이걸 넣으니까 맛있어.
냄새 안 나는구만. 괜찮구만. 맛있겠다. 맛있다. 생각보다 깔끔하네. 뭔가 되게 오래된 할매국밥집이라길래 뭔가 되게 농후한 그런 돈코츠 라멘식을 예상했는데 이게 더 내 취향이야.
맞아.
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순대.
야, 이번에 또 피꺼솥을 아, 너 진짜 잘 본다. 와, 진짜 미쳤어. 전기가 미쳤어. 교회 진짜 문건너방 같은데 모녀한테 방을 내준 거야. 그래서 그 엄마랑도 모종의 관계가 있었는 것처럼 보였고 그 딸의
그러게요. 이런 게가 있는지 몰랐네요. 열었겠죠?
열었어야지.
<laughs> 올라왔네?
여기 좋다.
거기 앉을까? 그래, 거기로 들여놔요. 맛있다. 소화가 되는 것 같아. 좋다. 누워있고 싶은 곳이야.
이게 명당인 것 같아. 단우를 제가 영통 시켜주면 너무 좋을 텐데 기다려.
너무 귀엽잖아요? 나는 너무 귀엽잖아요? 아, 근데 진짜 시원하다.
네가 찍어주는 만큼 멋진 사진을 나도 찍어주고 싶은데.
<laughs> 아이고, 간식 가져올걸.
그래도
아, 어떡해, 너무 귀여워.
나 나쁜 사람 아니야.
에용 했어. 이 언니 간식 가져올걸. 너 구내염 있구나. 이 코가 아파, 코가 아파, 코가 아파, 코가 아파.
감기 걸렸나?
구내염이 있어서 코가 아파. 안녕, 안녕. 응, 그니까.
콧물 났네, 콧물 났어. 아이고, 아이고.
오래 살아. 응? 언니 간식 못 가져와서 미안해. 간식 가져올 걸 너 있었을 줄 알았으면. 아, 진짜? 올라갈게.
자두 맛이 안 날 줄 알아.
응. 되게 뭔가
팥빵 맛처럼.
짱맛.
네, 이번호 91번 손님 두 분 안쪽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
이거지, 히레.
어, 히레. 이게 로스 같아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, 아니에요. 드세요, 드세요. 맛있다, 맛있다. 나도 소금에 먹어봐야지.
소스는 담백하고 맛있어.
응.
유즈코쇼도 맛있을 것 같아.
응. 촉촉하고 맛있어. 나는 히레 퍽퍽해서 항상 등심만 먹었는데 부드럽고 맛있다.
아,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입만 드셔보세요. 진짜 새우, 진짜.
탱글탱글해. 대박이다. 새우가 녹진한데?
그 기성품 아니야, 가짜 새우.
응, 응. 되게 상쾌하다.
오, 수건 있어.
수건 있어? 와, view 너무 예쁜데? <laughs> 진짜 이게 뭔 고생이야.
아, 마지막에 내가 탈락했어요.
<laughs> 사람 없을 때 와서 더 좋은데?
어. 언니 다 먹어야지. 아, 이게 너무 바삭해서 안 되겠는데. 아, 나 이거 파기했어, 파기했어.
<laughs> 베어 먹어야겠는데? 빠개 먹어, 빠개 먹어.
씨, 미안하다.
<laughs>
잠깐만요.
재밌는 비주얼이 나왔어.
아니지.
<laughs>
얘 사발을 한 번만 이렇게 들어줘. 아래쪽 목이잖아.
맛있다.
맛있어.
음.
아이스크림을 따뜻하게 한 맛. 진짜 고급 아이스크림.
성님 메뉴신이세요? 존나 맛있어 진짜.
아, 이게 옛날에 서촌에 그 초콜릿집에서 메뉴가 있었어.
응. 응. 그래? 다행이다. 오, 맛있겠다. 음. 진짜 맛있다.
아래쪽에 보시면
음. 맛있어.
아니, 그
부호 같아요, 부호. <laughs>
추천해준 언니한테 <laughs> 보내주려고. 확실하지 않겠습니까?
그럼.
아니 뭐냐, 계란이랑.
위장보호. 음. 내가 먹었던 데보다 쫄면 같아. 탱글탱글?